성탄은 선물 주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 선물 받은 것을 기뻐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놀라운 사랑에 감사하는 날이 성탄이야. 다른 설교하려 그러지 말고 내 사랑만 좀 얘기해줘. 그런 마음을 저에게 주셨어요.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나는 참 기쁘다. 이 찬양이 저절로 막 나오는 거야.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즐겁고도 즐겁도다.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나는 참 기쁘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그렇게 사랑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. 자꾸 하나님께 물어보세요. 의심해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랑을 내 마음에 또 담고 또 담기 위해서. 악한 사단이 하는 일이 뭔지 아세요? 자꾸 하나님의 사랑을 내 마음에서 지우려고 그래요. 고난이라는 지우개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지워요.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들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지운다니까요. 오늘 내 앞에 나타난 나에게 무례하게 행동하고 나에게 엉뚱하게 행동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사단은 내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자꾸 지우려고 그래요. 성도의 심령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지워지면 우리의 심령은요, 텅 빈 외양간 같은 거예요. 하나님의 사랑이 지워진 성도의 심령은 잎만 무성하고 딸 열매가 하나도 없는 무화과 나무 같은 거예요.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땐 저 사람 저 뭐 별거 없어 보이고 어쩜 저렇게 맨날 어려움이 있지? 어쩜 저렇게 힘든 일만 생기지? 그렇게 느껴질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자신의 심령 가운데 매일매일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사람은요, 누가 뭐라 그러든지 간에 그 사랑 때문에 기쁘고 행복하고 감사하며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에요.